사랑하니까 참아야 해. 가족이니까 견뎌야 해. 이 말들 과연 옳은 말일까요? 혹시 당신도 또는 당신의 가족 중 누군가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폭력에 노출되어 있지는 않으신가요? 가정폭력, 가해자도 피해자도 치료가 필요합니다. 가정폭력의 진짜 얼굴은 단지 물리적인 폭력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언어폭력, 통제, 무시, 외면, 그리고 방임과 학대까지 보이지 않지만 마음을 찢는 폭력도 존재합니다. 이런 폭력은 당하는 사람의 자존감을 무너뜨리고 아이에게까지 대물림될 수 있습니다. 그 상처는 단순한 훈계나 노력으로는 절대 치유되지 않습니다. 가해자에게도 치료가 필요합니다. 많은 가해자들은 자신이 폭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합니다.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랬어. 그때는 어쩔 수 없었어. 이런 자기합리화 속에서 폭력은 점점 습관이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가해자 역시 자신의 상처와 스트레스를 건강하게 해소하지 못한 마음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시간이 지날수록 이중증 심리장애로 발전하게 되며 폭력이 없으면 불안해지는 상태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가해자 치료의 핵심은 스트레스 해소 습관 형성, 파괴적 표현 습관 교정, 마음 치료를 통한 내면 회복입니다. 가해자는 단순히 참자, 화를 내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자신이 왜 그 상황에서 그런 반응을 보였는지 그 감정의 뿌리를 들여다보고 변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피해자도 반드시 치료가 필요합니다. 피해자는 종종 나 때문인가? 내가 참으면 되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인식입니다. 피해자는 외상 트라우마를 겪게 되며 심하면 가해자에게 의존하는 심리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보호하기보다 상황을 무력하게 받아들이는 태도가 형성됩니다. 피해자 회복의 핵심은 외상 트라우마 치유, 의존 심리 해소, 자립을 위한 마음 치료입니다. 폭력은 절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피해자가 회복되지 않으면 또 다른 폭력 관계에 쉽게 노출되거나 자녀에게 그 불안과 상처를 대물림할 수 있습니다. 회복을 위한 첫걸음 마음진단과 치료입니다. 가해자든 피해자든 그 회복의 출발점은 마음진단입니다. 지금 내 안에 쌓여있는 스트레스는 어디에서 온 것인지, 과거의 상처는 어떤 방식으로 현재를 왜곡하고 있는지 정확히 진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음치료는 상담이 아닌 내가 스스로의 마음을 다루고 파괴적인 습관을 건강한 습관으로 바꾸는 자가 회복 훈련입니다. 가정은 서로를 지켜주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폭력은 가정을 무너뜨립니다. 지금 당신이 가해자든 피해자든 이미 한 걸음 용기를 내셨습니다. 자신의 문제를 인식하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선택하세요. 가정폭력의 고리는 마음치료로 끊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평온한 삶을 위해 오늘 나를 위한 용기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